안녕하세요. 러브러브TV의 똑똑벨라입니다. 박수! 제가 9월 9일 일요일 오후 지금이 한 4시쯤 됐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그때 소개했던 액괴를 업그레이드 했어요. 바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봤어요. 파란 색깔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이게 파란색이어가지고 제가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 해봤고 마블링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파란 색깔 액괴를 꺼내서 만들게요. 떨린다. 혹시 더럽긴 한데요. 느낌도 좋아가지고 실수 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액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액괴를 만들겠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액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파란 색깔 액괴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바풍을 하려고 하는데요. 해볼게요. 했어요. 바풍. 느낌 좋아요. 다른 것도 업그레이드 해야거든요. 엄청 파랑파랑하게 보여드릴게요. 배경화면이 파랗게 했어요. 제가 어제 핸드폰 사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핸드폰을 바꿨어요. 5학년이 키즈폰 쓰잖아요. 그래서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파란색 다시 넣어볼게요. 어디다가 넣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카메라 끌게요. 넣고 올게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넣습니다. 액괴 창고예요. 아주 그냥.
인스가 보이네요. 이렇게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르트 젤리보 sprinkle 슬라임 아까 소개했던 거 3개 세트로 해주세요. 얘도 3개 세트. 이건 친구가 놔두고 간 거, 놔두고 간 거, 친구가 놔두고 간 거, 이거는 제 거예요. 내 거라 써져 있어요. 이건 제가 수제. 그리고 여기는 다 문방구 액체 괴물들이고, 제가 거기다 산 액괴들도 많이 있어요. 얘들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여기 sprinkle도 있고 수제 액괴도 있고 엄청 많이 있어요. 액괴가 한 열 몇 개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저의 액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으셨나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순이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아, 미안해요. 그러면 안녕.